이분은 도대체 그 모든 그 질병 자체가 음, 스트레스라고, 내부적인 요소 또 외부적인 요소에 의한 스트레스라고 제가 이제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십이경락의 어떤 그 흐름에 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한다라고 막 얘기를 했는데, 도대체 어떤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을까요? 어떤 스트레스를? 격으로 보면 편재격이죠. 예. 격으로 보면은 편재격인데, 에, 이 편재격에 이 그 계수, 천간 계수로 해서 재생관을 이루고 있고, 그죠? 이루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갑목으로 관생인, 정인, 정인으로 정관, 정인으로 이렇게 관생인까지 이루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토로에서 식상이 잘 돼서 식상생재, 식상으로 생재하고, 그 다음에 재생관하고 관생인 잘 돌아가죠. 네. 실지요, 이 집안이요 거의 준재벌입니다. 네. 그 집의 사모님이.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요, 정관정인, 물론 편재의 특성은 있습니다. 편재의 특성이 예를 들어서 어, 자유분방한 어떤 그런 속성도 있고요. 또 뭐, 뭐 남들에게 베푸는 뭐 그런 속성도 좀 있고, 그렇, 그렇긴 합니다만은, 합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흐름을 가진 분들은요, 욕심이 대단해요. 예. 재물에 대한 욕심이 대단합니다. 그래서 이루는지도 모르겠지만은, 그 어떤 그런 부분들이, 그러니까 인성은 결국 뭐예요? 인성이라는 것은 지키는 거죠. 죄를 지키는 겁니다. 지키는 것인데 어떻게 지키냐? 이 머리 써서 지키는 거예요. 머리. 예, 전략, 전술 같은 거. 예? 어떤 수단, 어떤 식으로 하면 나는 저 재물을 지킬까? 관이라는 것은요, 예, 자기가 소유하고 만들어 놓은 것을 갖다 경쟁을 통해서 굳건하게 지키는 것이고, 소유를 한다는 개념이고, 이거는 지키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참 글쎄요. 하, 참 이분의, 이분이, 이분, 이분이 이제 결국은 이분한테 과하게 온 스트레스라는 것은 이루어 놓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, 예, 노심초사를 너무 강하게 하지 않았나. 요때는 사십육 세에서 오십, 요, 요 오십오 세 사이에 요때는 상관대운이죠. 예. 그 다음에 축에서 뭐예요? 인으로 바뀌는 변화 시점. 예. 이때 이제 거의 집이 막 왕창 그냥 어마어마하게 이제 이 과정에서 실패도 요, 요 때는 겪고 엄청나게 이제 부유하게 됐습니다. 이게 편재가 떴죠. 그죠? 편재가 뜨고. 예, 저런 변화의 시점에 참 많은 고생도 하고 재물에 대한 집착도 하고, 예, 그런 결과물이 아닐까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좋은 어떤 방법들이 뭐 뭘 해서 나았다, 뭘 해서 좋아졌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예, 있겠지만 우선은 어, 에너지 소통이, 경락 소통이 잘 돼야 된다는 것. 예. 그 다음에 뭔가를 쓰, 그 약을 쓰더라도 뭐를 보하는 약입니까? 혈을 보하는 약. 혈을 보하기 위해서는 어디가 중요해요? 소장. 예. 소장에서 충분하게 흡수를 해서 간에서 피를 만들어서 저장이 잘 돼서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. 이제 이미 이제 간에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? 이미 배에는요, 제가 봤을 때는 간문맥 고혈압이 걸린 상태예요. 그럼 뭐가 돼요? 비장이 종대가 되겠죠. 예.
자, 이럴 때는 어떤 것부터 돼야 되느냐, 뭐 그것은 이제 그 경락 에너지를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, 그 특히나 사암침이라든가 오행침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은 아시죠? 간 뭐 써요? 간승격을 쓰죠. 간승격. 예, 간승격을 쓰고 비를 보하죠. 비정격을 쓰, 쓴다든가. 그 다음에 소장정격을 쓰면 뭐가 돼요? 예, 피 만드는 작용을, 조혈작용을 도와주고, 예, 간에서 이제 막 사기가 꽉 차서, 나쁜 기운이 꽉 차서 이제 그, 그 간 문맥 시스템이 차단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, 그죠? 예, 그 방법을 쓰는 것이 그런 방법들인데, 그것도 그 상황에 맞게 써야 되는 거니까요. 자, 어쨌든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의 경락 정리가 됐을 때 오행침이나 사암침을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약을 쓰시는 분들도 예, 도움이 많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간암이라고 해서 똑같을까요? 똑같을까요? <laughs> 다르다. 예, 오늘은 요 케이스 하나를 전해드렸습니다.